내 소개, 아, 성함은 송인수, 어, 천구백오십삼 년 사월 십팔 일, 어, 사는 곳은 증평 삼일 아파트, 어, 살고 있고요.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거는, 어, 장애인 복지관에서 수업을 하고 있고, 그러고 아침에는, 어, 한 열흘로다가 교통근무, 아이들하고 그 교통근무하는데 하고 나면 참 보람도 있고 재미도 있습니다. 아, 일자리를 참여하게 된 동기는, 아, 여기에서 수요일 날 하모, 아, 목요일 날 하모니카를 하고서로 점심 식사를 하고 났는데, 어, 그 휴게실에서 일자리가 있다고 그래서, 어, 선생님한테 가서 부탁을 했더니, 어, 다 차고 안 돼서 기회가 되면 연락 준다고 그래서 바로 그 연락이 와서 하게 돼 있습니다. 옛날에는 개인 택시 할 때 교통근무를 많이 했었죠. 어. 교통근무를 한 이십오 년, 근 한 삼십 년간 했죠. 지금 하루 일과는 뭐 장애인 복지관에 와서 뭐 수업, 이런 수업 저런 수업도 하고, 또 노인제에 가서 하모니카 또 수업도 하고, 또 목요일 날은 여기 와서 또 하모니카 수업하고, 또 뭐 시간 날 때는 가서 파크 골프 또 운동도 좀 하고, 또 하루를 그, 뭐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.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는, 어, 지금 우리가 그 봉을 들고서로 그 수-, 수신호를 할 때 교통 차량들이 잘 안 따라줄 때, 그때가 좀 애로점이 한 많지. 사, 이거 시작하고 나서 뭐 변화된 거는 아침에 일찍 나와서 근무하는 날은 학생들하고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고 나면 좀 재미도 있고, 그 시간은 그러다 보면 뭐 시간도 잘 가고 그 재미가 있습니다. 큰 수확이라는 건 뭐 월 들어오는 수, 저, 수입이 큰 수확이죠. 뭐. 활동비는 뭐 이달 같으면은 뭐 부조금 나가는데도 모질라네. 뭐 누구 어머니 돌아가셨다, 뭐 누구 뭐 아들 장가 간다, 뭐 딸 시집 간다, 뭐 이래 뭐 하다가 보면 부조금 나가는데도 이달 같으면 부족했어요.
같이 떨어져서 일을 하니까 뭐 서로 뭐 대화도 할 시간도 별로 없고, 끝나고 나서 이제 그 체육관에서 못 만나서 서로들 뭐 수고했다고 뭐 그러고 서로 사인들 하고 헤어지는 게 그게 뭐 일과니까. 가장 보람된 순간이라는 거는 뭐 글쎄 나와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학생들하고 오늘 아침에도 학생들하고 그 우산 그 우리 그 비 막이 이제 그늘막이 있는데 거기서 있으면서 내가 그런 노래를 불러줬어. 옛날에는 그 이슬비 내리는 이른 아침에 우산 셋이 나란히 걸어가는데 뭐 검정 우산, 파란 우산, 찢어주는 우산 이런 가사를 노래 아니 그러니까 지금은 그런 노래를 못 들어봤는데요 그러더라고. 그래 우리 그 학창 시절에는 그런 노래가 있었다 그랬더니 아이들이 웃고 그랬지. 행복하죠, 뭐 일한다는 게. 여적지 내가 십사 년도에 자전거 타다가 이 다쳐가지고서는 목을 분질고 그 길로다가 여적지 뭐 이런 생활 저런 생활 하나도 안 하다가 이 뭐 지금 우리 삼월 달부터 이 일을 하고부터는 그래도 내가 좀 수입이 조금이라도 생긴다는 그 행복감이 그게 좀, 좀 있지. 다양한 일자리가 생긴다면은 글쎄 뭐 조금 뭐 좀 쉬엄쉬엄 하는 거면 몰라도 꾸준히 하는 것 같으면은 힘들어서 못하지. 나 자신에게 좀 더 몸이 안 아프고 좀 더 뭐 보람차게 살고 싶은 생각이 뭐 그런 생각은 좀 있지.